사찰에 가면 간혹 조고각하라고 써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한자를 풀이하면 비출조 돌아볼 고 다리각 아래하입니다. 물론 법당이나 방 현관 앞에 쓰여 있으므로 의미 그대로 신발을 가지런히 벗어놓으라는 것인데요. 하지만 더 깊은 의미로는 지금 그대가 서 있는 다리 밑을 살펴보라, 즉 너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 라는 뜻입니다. 우리는 대부분 남의 허물, 남의 단점은 잘 봅니다. 그러나 자신의 허물이나 단점은 잘 보지 못합니다. 설령 단점이 있다 해도 관대하며 합리화하려고 합니다. 또 우리는 관계에 충돌이 생기면 타인에게만 문제가 있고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. 내 생각이 과연 옳고 정확할까? 사실 통계적으로 반 이상은 틀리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사람들은 아상과 착각에 빠져 살아갑니다. 조고각하라. 너 자신을 알라. 우리는 자신에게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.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, 착각 속에 있는 것은 아닌지 성찰해야 합니다.